소프트웨어 개발 시 필수로 진행해야 하는 소프트웨어 버전관리 그리고 형상관리. 그 대표적인 tool인 Git에 대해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그 첫 번째, Git 환경 구축입니다. Git 설치를 위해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결과 중 Git 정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Git을 다운로드 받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면 실행 파일을 통해 Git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설치 과정에서 몇몇 옵션 지정이 필요하지만 이번 설치에서는 기본 추천 설정으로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향후 필요에 따라 설정을 변경할 수 있으며 이와 관련해서는 나중에 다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완료하였다면 지금부터 내 피씨에서 Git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git bash라고 하는 command shell 환경에서 명령어와 복잡한 옵션들을 입력하여 사용해야만 합니다. 이러한 사용의 불편함을 줄이기 위한 목적으로 다양한 GUI 환경을 제공하는 tool 또한 Git 홈페이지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우선 사용의 편의성과 소스 공용화 및 소프트웨어 프로젝트들 간의 복잡한 관계들을 쉽게 파악하고 처리하기 위해 GUI 기반의 Git tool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그중 이 채널에서는 Git Extensions를 사용하고자 합니다. 그럼 Git Extensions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Git을 다운로드 받은 웹 화면에서 좌측의 메뉴를 보면 GUI 클라이언트 항목이 있습니다. 해당 항목을 선택하면 Git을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많은 tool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Git Extensions를 선택하여 설치 파일을 다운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완료되었다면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Git을 설치했을 때와 동일하게 기본 설정 옵션을 유지하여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보시는 것처럼 파일 탐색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을 통해 list up 되는 메뉴 중 Git Extensions가 추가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Git Extensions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설정을 진행해 주어야 합니다. Git Extension의 설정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한글이 지원되지 않기 때문에 언어 설정은 영어를 선택합니다. 설정이 완료되지 않았거나 잘못 설정된 항목은 화면과 같이 적색 글씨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Repair를 선택하여 설정을 진행하겠습니다. 사용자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그리고 merge tool을 선택해 주어야 하는데 무료로 사용이 가능한 Win Merge를 설치하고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Win Merge 설치를 위해 웹에서 검색을 진행하겠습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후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기본 옵션대로 설치를 진행하겠습니다. Win Merge 설치를 완료하였다면 다시 git extensions 설정 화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 Merge Tool과 Diff Tool을 모두 Win Merge로 선택합니다. 설치된 폴더와 실행 시 필요한 옵션 값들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하였다면 적용을 선택하고 OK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Git extensions 최상위 메뉴를 선택해 설정 상태를 다시 확인해보면 화면과 같이 아직 한 개의 설정이 완료되지 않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Repair를 선택하고 Browse 버튼을 선택한 이후 Git이 설치된 폴더의 bin 폴더로 이동한 이후에 파일 타입을 exe 파일로 변경 후 git 점 exe 파일을 선택해줍니다. 다른 한 개의 항목을 처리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Git extensions의 설정 상태를 보면 모두 녹색으로 표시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로써 Git 설치와 이를 쉽게 사용할 수 있는 GUI 환경까지 설정을 완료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Git을 이용해 파일을 받아오고 GUI tool 실행하는 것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 놓은 GitHub에 접속하여 링크 주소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GitHub에 있는 프로젝트 정보에 보면 저장소 링크 주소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이 중 HTTP 타입의 링크 주소를 복사하겠습니다. 소스 파일을 다운받아서 저장하고자 하는 위치에서 마우스 오른 클릭을 통해 생성된 리스트 중 git clone을 선택합니다. Clone 버튼을 누르면 웹에서 최종 버전의 파일들을 다운로드하게 됩니다. 다운로드한 프로젝트의 경우 저장소만 생성하고 아직 파일을 등록하지 않았기 때문에 소스 파일은 없습니다. 단, 이력이 관리되는 로컬 저장소인 Git 폴더는 생성되어 있습니다. 해당 Git 저장소에 대해 git extensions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clone 진행한 프로젝트 폴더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 메뉴 중 git ext open repository를 이용하면 됩니다. Git을 이용하는 방법은 이어지는 영상들을 통해 하나하나 소개할 예정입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